네, 안녕하세요. 홈투어TV 김초로 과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부평동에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은 부흥 오거리 기준으로 인천 1호선인 부평역을 도보 10분 안으로 이동 가능하고요. 그리고 북쪽으로 7호선인 굴포천역, 인천 1호선인 부평시장역까지 도보로 다 이용 가능한 트리플 역세권 현장입니다. 세대수는 20층에 176세대로 지하 3층부터 지상 2층까지 전부 자주식으로 주차가 가능하고요. 금액은 3억 초부터 가능하고 실입주금은 4천만 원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 대학병원, 재래시장도 도보로 가능하고 바로 앞에 초등학교도 있으니까 어린 자녀 키우시는 분들은 이 현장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선착순으로 5세대만 특별 분양 할인한다고 하니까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궁금한 점이나 집 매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전실인 현관부터 만나러 가보실게요. 네, 지금 전실인 현관에 나와 있습니다. 벌써 현관 전실부터 굉장히 길죠? 그리고 키 큰 장 하나, 둘, 셋, 넷, 키 큰 장 5개로 신발 놓는 공간도 넓게 지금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인데 이것도 약간 필름 처리를 해서 밖에서 잘 안 보이게끔 지금 해놨고요. 그 다음에 거실 한번 보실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굉장히 좀 넓죠? 일단 사이즈부터 제가 봐드릴게요. 사이즈는 4200이나 나오는데요. 4200이면은 굉장히 좀 폭 넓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한 4인, 5인 정도 소파를 놔뒀는데요. 뭐 6인까지도 놓으셔도 충분히 될 것 같고, TV 아트월도 한 75인치, 85인치 TV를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기순환 장치를 넣어드렸고요. 옵션상으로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통베란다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겠어요? 네, 통베란다가 있습니다. 통베란다는 폭이, 깊이가, 통베란다는 깊이가 7300 정도 나옵니다. 수전도 2개나 있으니까 보시고, 자, 묵은짐이나 그 다음에 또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한번 보시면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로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의자 2개, 여기 3개 놓고 4인이나 5인까지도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후드 이렇게 되어 있고 3구 가스 쿡탑도 이렇게 잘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이 아래 보면 하부장도 굉장히 좀 넉넉하게 지금 되어 있는 모습이고, 여기 냉장고는 3단 냉장고 넣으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방 보러 가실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폭은 3200 정도 나오는데요. 보시면은 사이즈가 킹 사이즈 침대예요. 킹 사이즈 침대 놓고도 폭이 뭐 이만큼 정도 나오니까요. 원탁 놓고 쓰셔도 되고, 아니면 화장대 같은 거 놓고 쓰시면 좀 좋을 것 같고, 화장대는 한 이쪽으로 놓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부 욕실 한번 보실게요. 부부 욕실은 수납장, 세면대, 변기 이렇게 딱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럼 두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2500 정도 나오는데요. 이게 지금 슈퍼 싱글 사이즈 침대예요. 이거 놓고도 슈퍼 싱글 사이즈가 하나 더 나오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어린이용 책상 놓고 컴퓨터 놓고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뭐 이쪽으로 책상을 놓고 하시면 여기를 또 공간 활용을 더 할 수 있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요. 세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는 2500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침대 여기다 두시고 쓰시면 충분히 공간 나올 것 같고요. 아니면 짐방이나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가 지금 통베란다로 이어져 있어요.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가 지금 통베란다로 이어져 있어서 공간 활용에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보실게요. 메인 욕실도 수전, 수건장, 세면대, 변기 이렇게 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집 잘 보셨나요? 일단 부평역 근처 트리플 역세권인 위치가 정말 좋은 집이고요. 3룸 치고 굉장히 넓게 빠진 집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많으신 분들이나 넓은 3룸 찾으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금액은 3억 초반부터 가능하고요. 실입주금은 4천만 원부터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통베란다 찾으시는 분들도 여기 집 한번 보시고 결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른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